아, 부드러워 그냥. Soft. 이런 식으로. 와! <laughs> 오케이. 와! 와! 이경 육천조 WS 호나우두 구카 오버로 백오십. 와, 속가, 골길, 슈퍼, 중거리, 위치선. 와, 내 스탯이 어제 개랄하다. 와, 미쳤네. 커브, 드리블, 볼컨, 민벨 다 치즈맛에다가. 와, 스탯 진짜 미치긴 했다. 너무 궁금합니다, 진짜로. 이렇게 그러니까 탑급의 호나우두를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. 그리고 왼쪽 윙에는 디씨비 베컴. 와, 베컴인데 속가가 이렇게 나온다고? 중거리, 슈퍼, 크로스는 미쳤고 커브 거의 치즈만 나오고. <gasps> 야, 스탯 봐라. 공미에는 씨에이치 구카 지단. <gasps> 속가, 슈퍼, 중거리. 와, 스탯 봐. 진짜 아름답다, 아름다워. 오케이, 아, 너무 궁금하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단 뜁니다. 데이비드 베컴. 하, 진짜 말해 뭐해. 그냥 궤적부터가 달라, 차면. 로나우두! 와! 까비. 달려봐. 이런 식으로. 어! 예? 어! <laughs> 와, 진짜 미쳤네? 와, 뭐야? 넌맥. 아, 까비. 베컴의 미친 스루. 이건 어때요? 루이스 피구! 아우, 까비. 베컴이 또 수비가 좀 되니까. 에 퍼터 나와. 아, 까비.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와, 미친 것 같아 이거. 아, 진짜로. 와, 다르다. 아, 퍼터가. 아, 내가 뚫지를 못한다. 야, 어쩌지 뺏긴 하는데 뚫지를 못해. 와, 진짜 퍼터가 진짜. 와, 진짜 호나 라나다. 와, 와, 나 홀딱 반했어 지금. 나 지금 눈에서 하트 나가. 나와, 나와, 나 갈 거니까.
Se medirán
아, 까비. 맞다. 어잉? <laughs> 야미링! 아니, 팀이 너무 좋다. 아, good no. Perfect. 와! 로나우두! 맛있다. 와, 베컴이 이렇게 빠르다고? 아, 말이 되나? 여기잖아. 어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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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시스. 와, 진짜 미쳤어요. 아니, 진짜 미쳤어. 야, 너 가지마, 류디거. 이건 어때요? 꺾어. 까비. 아오, 까비. 아, 근데 호돈이 진짜 말 안 된다. 로나우두! 아니, 턴하는 게 뒤지게 빠르다니까, 진짜로? 아니, 부드러워, 그냥. 소프트. 이런 식으로. 와! <laughs>
오케이.
와! <laughs> 키컨 당해가지고 이거 막혔는데, 아니, 너무 빨라버리니까 이거 가서 또 차버리네. 해도 돼요? 로나우두! 와, 씨. 와. <laughs> 재밌다. 아, 까비. 와, 근데 팀 진짜 마렉스다.
로나우두 까비. 나이스. 달려봐. 아, 와. <laughs> 아, 이걸 따라간다고? 아, 까비. 아, 이걸 걷어차네. 와, 근데 써봤는데, 아, 근데 진짜 그냥 다 좋아요. 호도는 그냥 퍼터 치면 그냥 솔직히 다 제끼고요. 웬만하면 말이 안 됩니다. 스텝발이라는 게 있다는 걸 확실히 보였습니다. 너무 재밌게 잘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r eyes and just stay tight.